우리 아버지와 어머니는 같은 성남시에서 고등학교를 나오셨다. 두 분은 성남에 있던 회사에서 만나셨다. 또한 성남에 있는 영도교회에서 결혼하시고 나를 이천일 년 삼월 이십삼일에 분당 제생병원에서 낳으셨다. 그리고 십팔 년이 지난 지금 나는 아버지께서 다니시던 고등학교에 재학 중이다. 내 꿈은 피디이다. 지난 겨울 정자청소년수련관 비디오 기획단 라온에 들어간 후 많은 것이 변했다. 나와 비슷한 친구들과 어울리게 되고 내가 하고 싶었던 활동도 하고 무언가 내 인생에 있어서 의미 있는 일들을 하기 시작한 것이다. 내 꿈과 더 가까워질 때쯤 어느 날 나는 방 청소를 하다가 우연히 옛날 테이프를 발견한다. 수련관에서 배운 방법대로 테이프를 넣고 영상을 추출해 보았다. 이 테이프는 예상외의 영상이 담겨 있었다. 십육 년 전 내가 두 살 때 아버지께서 직접 촬영하신 내 영상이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무엇보다 지금은 서로 바빠서 목소리조차 듣기 힘든 아버지의 웃음소리가 담겨져 있었다. 학교에서 부모님이 쓰신 글을 읽지 않았다면 이 테이프를 영원히 발견하지 못하였을 것이다. 만약 부모님께서 만나지 않으셨다면 이 테이프는 존재하지 않았을 것이다. 만약 성남시가 없었다면 어머니 아버지는 만나지 못하셨을 것이다. 우리 어머니 아버지께서 못 만나셨다면 나는 존재하지 않았을 것이다.